알리 남성의류 추천 리뷰. 아, 이 남성용 힙합 긴팔 풀오버 후드 진짜 대박이에요. 요즘 같은 가을 날씨에 완전 필수템이야. 일상에서 입기 딱 좋은 디자인이라서 어디에나 잘 어울려. 블랙과 화이트 조합이 세련되고 편안한 핏 덕분에 활동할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더라고요. 소재도 부드럽고 따뜻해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할 때 입기에도 좋아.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캐주얼하게 코디하기 쉽고 친구들 반응도 좋았어. 용수철 패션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더라고. 정말 추천해. 이거 하나로 가을 패션 걱정 끝. 이 남성용 면 맨투맨 진짜 대박이에요. 일본 사자 피규어 디자인이 너무 귀엽고 흰색이라서 어떤 하의와도 잘 어울려요. 가벼운 니트 소재라 봄이나 가을에 입기 딱 좋고 캐주얼한 룩에 완전 제격이죠. 착용감도 부드럽고 편안해서 하루 종일 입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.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면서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어서 친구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어요. 이 티셔츠 하나면 스타일 살리기 완벽하겠네요. 야, 이 캐주얼 하이 넥 두꺼운 양모 후드 진짜 좋아. 가을 겨울에 완전 필수템이더라. 진짜 따뜻하고 방풍 기능도 있어서 바람 부는 날에도 걱정 없고 힙합 패션에 딱 어울리고 편하게 입기 좋은 디자인이라서 뭐든지 잘 어울려. 니트 재질도 부드럽고 착용감이 너무 좋아. 입자마자 만족감 폭발했어. 이거 하나면 외출할 때 스타일도 챙기고 따뜻함도 놓치지 않을 수 있어. 추천해.